투자의 정석처럼 통하는 무릎에 사서 어깨에 팔라는 격언도 있지만 언제가 무릎이고 어깨인지는 지나기 전까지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. 이렇다 보니 내가 주식을 산 시점이 바닥이었거나 매도한 시점이 상투였다는 걸 알게 됐을 때 느끼는 투자의 짜릿함은 수익의 그것에 비할 바가 아니죠. 그런데 주식 투자를 하다 보면 대부분의 현실은 그렇지 않다는 게 문제죠. 내가 사면 상투, 팔면 바닥. 이것이 대부분 개미들에게 닥치는 눈물 나는 현실입니다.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 언제가 가장 좋은 매수 타이밍일까요? 상승할 때 사야 더 오른다는 주장도 있고 하락했을 때 사야 싸게 살 수 있다는 의견이 팽팽합니다. 모두 맞는 말이긴 한데 자금의 여유가 없다면 모두 무용지물 아닐까요? 부동산 줍줍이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. 주변 시세보다 싼 아파트를 아무 경쟁 없이 현금 가진 부자들이 줍는다는 말인데 주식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주식시장의 공포지수가 높아지면 아무리 주식이 싸게 느껴져도 보통은 매수를 망설이게 되거나 사고 싶어도 돈이 없어 못 사는 게 일반적이죠. 그런데 주식시장에서도 줍줍은 좋은 투자 방법 가운데 하나로 통한다고 하네요. 현금 부자야 아무 때나 마음만 먹으면 살 수 있을 테니 고민이 덜하겠지만 그렇지 않은 투자자라면 하이스탁론을 기억해 둘 필요가 있습니다. 하이스탁론으로도 충분히 줍줍 투자가 가능하니까요. 이미 하락해서 손실을 보고 있어도 줍줍으로 반전의 기회를 마련한다면 이만한 전화위복은 다시 없겠죠. 줍줍하기에 하이스탁론이 더없이 좋은 이유는 뭘까요? 한 달 내내 써봐야 금리가 영 점 이 퍼센트대인데다 자기 자본의 세 배까지 더 끌어쓸 수 있으니 하락했을 때가 줍줍으로 손실을 만회하기엔 오히려 더없이 좋은 기회가 되는 셈이죠. 투자할 종목이 확실할 때, 많이 하락해 반등이 기대될 때, 지금이 바로 기회다 싶을 때, 스탁론은 기회를 더 크게 만들어주는 정말 마법 같은 투자 수단인데요. 하이스탁론은 업계 최초이자 유일하게 상담 품질 보증제를 시행하고 있으며 소비자 만족도 일 위, 브랜드 평판 일 위를 바탕으로 십삼 년 연속 대한민국 퍼스트 브랜드 대상까지 하이스탁론이 달리 십팔 년 연속 업계 일 위겠어요? 월 영 점 이 퍼센트대의 이용금리로 증권사 미수나 신용까지도 상환이 가능하다니 하이스탁론은 정말 여러모로 쓸모가 많네요. 전화나 온라인만으로도 상담과 대출이 가능하고 투자 종목 제한도 거의 없다 보니 그 편리성은 따로 설명드릴 필요가 없을 것 같네요. 주식 투자는 타이밍의 예술입니다. 적절한 타이밍에 스탁론을 잘 활용한다면 돈줄 나는 건 시간 문제겠죠.
Togetherness number one. 정직과 신뢰로 고객과 하나 되고 고객과 함께 성공하는 하이스탁론의 변함없는 정신이자 언제나 변치 않을 약속입니다.